아유 좋습니다.
티샷은 한 번만 원샷온리.
여기가 쉬운데 그래도?
더 어려운 데지.
아니 난 좋지.
아.
와.
오. 똑바로 바로.
오, 잘 열렸다.
아 열렸어.
괜찮다.
집중 안 된다.
오, 충분합니다. 약간 됐다.
맞습니다. 됐습니다.
아, 됐다.
땅 간다 간다 땅.
아, 확실히 보이네.
맞네.
그렇죠.
깠습니다만.
남자처럼 생겼잖아.
오, 까서 올라갔어. 됐어. 파할 수 있습니다.
안 뛰어서
오.
좀 컸습니다. 어우 괜찮습니다.
오, 괜찮습니다.
어우 헐.
오!
오.
깠는데 좋아.
헐. 어, 저, 와, 완전 적응했네.
스핀이 많이 먹었네. 스핀이 많이 먹었어.
어, 그만 가.
오. 나이또 어!
뭐야?
짧았어. 야.
이야.
오, 여기 더 커.
그러지.
어, 이건, 이거 뭐야.
아하, 원. 같이 갑니다.
첫 홀부터 이거 따였습니다, 이거.
가, 같이 갑니다.
거리의 파4홀입니다.
와, 임팩트 보소.
와.
오.
살벌합니다. 똑바로. 아, 죽었다. 해저드.
아하.
아.
그래도 편하게 옵니다, 이번에.
아.
야.
아, 쳤네. 잘 쳤네.
자, 오르막 퍼팅 합니다.
에이.
깠습니다.
아, 벌 또.
오, 임팩트 좋습니다. 박화영. 오, 크게 크게 칩니다, 아주 그냥. Nice on.
오, 붙었다.
Nice.
그래서 또 시작. 시작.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그래도 안 나가네. 비전 플러스 밑으로 다 내려갔다.
오, 아, 느낌 좋아. 야, 미리 꺾였네.
어라?
약해.
어? 어?
어우. 어우.
아이 너무 세.
그렇지. 한번 해야지. 잘 칩니다.
약해가 뭐야? 가지도 않아? 아, 계산을 잘못했어. 아까 그 위에 처음 칠 때.
똥샷?
공짜 아니야.
아니야?
어.
뭐 300 남았어.
오.
잘 쳤어.
250.
잘 쳤어. 아, 또 잃었어.
멀어집니다.
또, 또 해저드야?
러프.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아유, 씨. 뒤에 긁었어.
뒷땅. 음.
야, 또 러프야. 아씨.
오로. 우후.
아 벙커야?
벙커가 달렸다.
완전한 빵카.
오, 다 갔습니다.
5번 좋습니다.
또 러프? 지겹습니다. 러프. 공이 안 가, 러프.
러프만 굴러다닙니다.
아, 씨.
또, 또 러프.
이건 뭐 그린 앞에 하니까 러프로 갈 수밖에 없.
Nice on.
오, 뭐야.
옆으로 보여주네. 아, 못 올라갔어?
나왔어.
Apron?
앞으로. 오, 좋은데?
오, 붙었어. 어, 날버디?
오, 그만 갑니다.
어, 지났어?
나이스.
약해.
잘했는데. 잘 쳤다.
야, 쇼퍼는 하나도 안 빼.
응.
나이스.
오!
아이고.
어디? 나이스.
나이스.
아씨, 맨날 보기야.
짧아?
어우, 많이 짧어.
짧어.
아, 뭐.
오, 굴러갑니다, 이거. 런으로.
어?
어.
아, 씨, 찍었네. 어우, 약간 뒷땅이다.
됐다.
아, 망했습니다.
오?
헐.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너무 세게 쳤네. 아싸! 아싸! 엄청 세게 쳤는데도, 오.
잘 쳤다. 어, 이제 불,
오, 너무 세다.
슝슝슝슝슝.
어, 어, 불고기, 불고기.
오, 이것은, 이것은 불고기.
어?
오!
와.
뭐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
우와, 니어, 니어했네, 그럼.
아.
음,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우.
아, 잘 쳤는데 아까. 아. 돌겠습니다. 아. 와.
아, 소리 보소, 소리 봐.
어? 오비?
오, 다행이다.
야.
럭키!
뭐야?
안 돼.
또 죽어?
아.
어씨. 에이.
뻥.
빵. 아우, 뒷땅.
올라왔는데?
그냥 찍, 찍, 찍었네, 그냥. 아씨.
훌러덩?
네. 아유, 씨.
내려간다, 내려간다. 옆라인 되겠다, 그냥.
크네.
어, 컸어. 내려오나? 내려온다.
내려온다.
크다.
헐?
아, 어, 이렇게 세게 쳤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땅. 에이씨.
땅 같은 소리 합니다.
어, 왜 이렇게 세?
이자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
아, 이래.
오!
야. 와.
우와, 기가 막힙니다, 오늘.
아, 이게 저쪽 맵바 생각으로 치니까 조금씩 짧어.
어, 맞아. 오!
어.
이거 뭡니까, 이거?
오비? 해저드네. 싼 거.
어, 너무 땡겼습니다. 아, 이겼다. 괜찮습니다.
괜찮을 듯? 이 뭐야?
망이 있어.
오, 깔끔합니다.
간만에 똑바로 갔습니다.
한가운데.
아 진짜 간만입니다.
Two on 찬스.
짧습니다. 오, 한 번 더.
뭐지? 오오오오.
오호호호. 아, 아이 술이지야 술이지.
오.
아니다 페널티 area. 아싸.
페널티예요.
자.
아. 떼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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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습니다.
아, 좀 짧아? 아, 아, 또 씨발. 나쁘지 않아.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나쁘지 않아. 응.
오.
어, 내리막 생겼습니다.
왜 안 바뀌어?
아이 땡.
땡겨 바로.
오, 웬일이야.
짧어. 아니네.
Double bogey.
아,
오.
아이고 얼마 만에 두 명한테 돈을 받아봅니까 이거.
Par.
아이 참.
아,
473m.
아 일단 안 죽었습니다.
음, 그럼 잘 안 보입니다. 오른쪽 가서.
페어웨이 튕겨서 아 이놈의 또 러프 애썼습니다. 저렇게?
오, 과감하게 왼쪽입니다. 오, 그냥 그냥 빠집니다.
풍덩 바로 <laughs> 저렇게 왼쪽으로?
세, 세월 남겨놓고 분위기 좋습니다.
완전 땡겨버려. 오.
뭐 204m야 해저드 티가 뭐야 해저티 나쁘지 않네.
마지막 롱기 찬스. 원샷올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이렇게 땡겨지지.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
얘도? 얘는 살았네. 굴러 내려갑니다.
도망갑니다. 오, 도망갔습니다.
아
떼굴 떼굴 떼굴.
러프 러프가 아니라 페어웨이 페어웨이 또 러프야.
자, 안전한 포원합니다.
어 도로 맞고 아우 운, 운 좋았습니다.
아하하하.
어우 씨. 야.
우와, 씨. 노러프.
와 미치겠습니다 진짜.
뻥?
나쁘지 않네.
뻥도 안 가네.
두 번 차.
오, 좀 낫네. 거의 다 갔습니다.
아. 나이스. 어머. 야, 참.
오, 뭐야? 날보디?
우와.
자, 도모합니다.
아, 짧다.
나이스.
아, 뒷땅. 세 이거는?
나이스.
아, 땀으로 밥 먹듯이.
Double bogey.
이야, 나 또 넣는 줄 알았네. 어, 깜짝 놀랐네.
한번 봤어요.
우측 끝.
어, 뭐야?
Nice birdie.
오,
오.
오, 막판에 좋습니다.
망했, 망했습니다.
오,
막판에 좋습니다.
이
이반.
오늘 배트 재미있는데요.
1호 탈출의 꿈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어,
아싸.
로딩 중입니다.
어.
어디를 세 개를 하네.
어디 하겠네 진짜. 역시 어저께 갔다 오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서 안 파했다는 거야.
끝까지
파3인데?
어, 왜냐면 쪼르 가가지고 세컨이 90m 남았어.
집중하고 선수 지켜갑시다.
음.
이번 위험홀은 누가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오늘은 안 그러겠죠? 170.
오,
올라가기만 합니다. 오, 간신히 올라왔어. 오, 임팩트 소리 좋습니다.
오.
나이스. 붙었다. 올.
오. 뭐야?
오,
버디 찬스.
와.
지우개.
짧어?
지우개입니다. 안전한 지우개.
와, 멀다.
오, 오,
오, 잘했어.
어, 크다.
어, 괜찮아.
컸네.
오.
우와, 우와, 너무 컸다.
어, 우와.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아이씨. 많이 봤네.
Concede bogey.
아, 못 줬어.
아, 또, 또, 또 니어 먹겠습니다, 여기.
아이씨.
버디.
오!
Nice birdie.
열렸는 줄 알았네.
세 번, 난 세 발.
네 개 주면 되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어, 네 개 주고. 자, 자.
오천 발 못 따는데, 이러면. 딱 사천 발 못 따, 사천 발 땄어.
아이씨. 오링 됐어, 오링이. 씨.
네오까지.
아, 미어.
오링 됐어. 샤.
오호.
데드 화이팅. <laughs> 어, 어, 얘도 잘 치네. 벙커.
벙커야. Good shot.
마지막까지 저항을 해보겠다.
장갑 벗어봐야 됩니다.
아, 그래. 제가 벗어봐야 됩니다. 아, 벌떡 또 했어.
흠흠.
아. 뭐야. 많이 갔네.
아래 그린, 아래 그린.
많이 갔다. 그치.
들어갔다.
벌떡만 안 하면 이게 잘 치는데 말이야.
Good shot.
와, 죽인다.
오.
오늘 끝내준다, 그지?
죽입니다.
와.
오, 이것도 one putt 거의.
겨우 나갔다.
오, 오라.
어라? 어라? 꿀러덩, 꿀러덩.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굴려봅니다 했는데 안 굴러가네요. 아, 이거.
너무 세다.
오, 냅다 모르겠던데, 이거.
와. 이거 이거 뭐야? 야, 오케이는 맞습니다.
나이스.
이야.
Concede triple bogey.
트리플.
트리플?
안심입니다, 이거. 안심 잘하면 이거. 대디 버디만 안 하면.
나이스!
오! 오, 한 번 더.
어우, 잘 쳐.
자.
나이스.
Nice par.
오, 잘 쳤습니다.
어, 이거 몰라. 어, 이러면 5천 원 못 먹습니다.
어디가? 야, 어디가? 없어, 없어, 없어.
어, 이거 봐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Triple bogey.
오, 동타됐습니다. 천 원 먹습니다.
파있지? 너 4천 따고 있었어?
음.
천원 내고 얘 천 원 먹었고 너 만 원 먹었고.
천 원 먹었습니다. 대디가 상금 만 원 먹고,
만천 원. 야, 99개 쳤다.
원샷온리가 상금 천 원, 만 천 원, 만 천 원을 나이샤클장에 내겠습니다. 자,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야, 원전 이만.